그런데 만약 이 일 대일의 만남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시다면 여기서부터는 정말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대망의 네 번째, 이것이 가장 핵심인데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엔프제의 호의와 호감을 구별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엔프제를 부르는 용어 중에 유죄인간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이 말은 부드럽고 따뜻한 상냥함을 여기저기 흘리고 다니면서 이 사람 저 사람을 설레게 만드는 엔프제를 참 재밌게 <laughs> 표현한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엔프제의 호의와 호감을 구별하지 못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주제로 반드시 영상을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먼저 엔프제의 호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. 사실 이 부분은 너무나 광범위해서 일일이 말하자면 끝이 없을 것 같아요. 엔프제는 누구에게나 쉽게 다가가고 어떤 대화 주제로도 상대방과의 티키타카가 가능합니다. 칭찬할 거리가 보이면 반드시 칭찬을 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상대를 도울 수 있는 것을 발견하면 크게 고민하지 않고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심지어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더라도요. 이런 엔프제다 보니 저는 우선 헷갈리는 상황이라면 모든 것을 호의 정도로만 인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호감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엔프제의 호의를 구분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엔프제와의 관계가 이 네 단계로 진척이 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을 호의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기본 조건, 선톡이 옵니다. 너무나 당연하고 지극히 기본적인 조건이에요. 엔프제는 꼭 호감이 없는 사람에게도 선톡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엔프제의 바운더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정말 기본적인 조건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인간적 호감에 극에 도달을 하셔야 되는데요. 엔프제는 인간적 호감에 극에 도달한 사람에게 일 대일로의 만남을 제안을 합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 하나는 엔프제가 일 대일로 만나자는 이야기를 했을 때 혹시라도 튕기게 되신다면 자신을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한 엔프제는 여러분의 감정을 배려하기 위해 거리를 두고 마음 정리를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받아주시고 정시간이 안 되시면 다른, 다른 날짜를 이야기하시면서 아, 이날은 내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날은 어때? 라고 꼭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여기서부터는 합리적이면서도 합법적인 의심이 가능한 상황인데요. 일 대일로의 만남까지도 인간적 호감의 극의 단계에서 분명히 할 수 있는 엔프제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스텝까지 잘 여러분들이 밟아오셨다고 하더라도 이성적 호감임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만약 이 일 대일의 만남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시다면 여기서부터는 정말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그리고 대망의 네 번째, 이것이 가장 핵심인데요. 여기까지 상황이 흐르게 된다면 엔프제는 어느 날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거예요. 절대 짧게 너가 좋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짧게 표현을 하지 않, 않을 거고요. 첫 번째부터 두 번째, 세 번째 이 스텝을 밟아가는 과정 동안 여러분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본인이 생각했던 것, 느꼈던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할 거랍니다. 그리고 당신은 정말 좋은 사람이고 당신을 알아가고 싶다는 이야기로 아마 이 대화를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엔프제는 호감 있는 사람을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. 일 번에서 이 번, 삼 번의 이 과정을 밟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자기 감정에 확신이 생기고 또 상대방 역시 나와 같은 마음일 거라는 생각이 든다면 엔프제는 여러분들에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 노력할 거랍니다. 여러분들은 몇 번째 단계까지 와 있으신가요? 이 단계가 정말 영상으로 듣다 보면 너무 길게 느껴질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음, 그런데 제 이야기를 조금 오픈해보자면 썸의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. 그 사람과는 딱 팔 일 만에 이 스텝을 밟아가고 있답니다. 어제 그 사람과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너를 알아가고 싶어. 그리고 널 알아가는 이 시간 동안 내가 다른 누군가를 이성으로서 알아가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. 여러분들을 엔프제가 헷갈리게 하고 있다면 아직까지는 호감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. 쑥스러운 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. 네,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히 잘 지내세요.